오늘 저는 내일을 꿈꾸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내일을 주관하시고 내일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라고 하셨어요. 사막의 광야의 길과 강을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두가 없다, 안 된다, 불가능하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일하시기를 멈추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지식과 가진 재물과 경험을 쓰시기보다는 우리 안에 가슴 깊이 간직하고 있는 내일에 대한 꿈을 쓰십니다. 여러분 봐봐요. 내일이 없는 사람은 너무 쉽게 자기를 부인하고 포기하고 작은 환난 앞에 고개를 숙여버리고 짜증내고 엎어버리고 인내하지 못하고 너무 쉽게 유혹에 빠져 죄악에 몸을 담궈버립니다. 그러나 내일이 있는 사람은 결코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 나에게 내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일을 꿈꾸며 살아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내일을 주세요. 아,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을 되뇌어 보면 슬픔이 쌓이고 어둠이 쌓이고 상처가 쌓이고 그 속이 문드러질 만큼 많은 슬픔들이 우리의 삶에 쌓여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냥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 환난과 시련 앞에서 우리를 다져가는 거예요. 여러분, 꿈이 있는 사람은 지금 당장의 고통을 인내합니다. 참아냅니다. 왜냐? 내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용어 속에 정말 아름다운 말이 있는데 그 말이 소망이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소망. 소망을 가지라. 이 말은 쉬운 말로 하면 내일을 가지라는 거예요. 사탄이 하는 일 중에 가장 많이 하는 일이 사람들의 가슴에서 내일을 빼앗아 갑니다. 내일이 없는 거죠. 나비와 하루살이가 놀다가 나비가 말했어요. 하루살이야, 이제 우리가 해가 졌으니까 내일 보자.
근데 하루살이는 내일? 내일이 뭐야? 그래서 술 마시고 놀고 그 의미 없는 삶을 사는 거야. 그래서 나비가 말했어요. 내일? 오늘 밤 자고 나면 또다시 태양이 떠오르고 아침이 오고 저녁이 오는 게 내일이야. 하루살이는 알 수가 없지. 하루만 사니까 육의 사람은 소망이 없어요. 그래서 다 먹고 마시고 취하고 즐기고 이것밖에 몰라요. 여러분, 누가 보면, 누가 보면 보면 그 하루살이 인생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잖아. 많은 재물을 쌓아놓고 창고 지어놓고 오늘 먹고 즐기자 할 때 오늘 밤 내가 네 생명을 빼앗으면 그 재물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여러분, 예수 믿게 되면 우리에게 없던 새로운 것이 오는데 그게 뭐냐면 내일이 생깁니다. 아멘. 내일을 소유한 자, 내일을 얻은 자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만 하여도 피곤하고 지쳤어도 또다시 강을 건넙니다. 내 가슴 속에 내일이 있는 사람은 또다시 바다를 건너죠. 내 가슴 속에 내일이 오면 고난의 산도 넉넉히 이기죠. 많은 사람들이 나 지금까지 살아온 삶만 하여도 충분히 고생했어. 나 너무너무 힘든 삶을 살았어. 이제 더 이상 나는 도전하지 않을 거야. 그냥 편하게 살다가 죽, 죽을 거야. 이런 생각으로 훅 사로잡혀요. 이게 좀 잘 기억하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음 앞에서도 내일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단막극이 아니에요. 내 안에 있는 꿈들을 꾸다가 죽음 직전에서도 꿈을 꾸다가 하나님 품에 안기면 그 꿈이 고스란히 자식에게로 유전이 되고 또 그 꿈이 고스란히 손주에게 유전이 되어 하나님의 축복이 점점 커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커져가고 번성해가고 창대해져가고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이 점점 사그러들고 초라해지면 안 돼요. 마귀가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마귀가 하는 일은 바로 여러분의 가슴에서 내일을 빼앗아가 버리는 거예요. 내일을 포기해버리는 사람은 희망이라는 걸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내일을 쓰십니다. 돈 없어도 괜찮아요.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을 떠나가 거친 광야 속에 홀로 외로이 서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때가 하나님의 때입니다. 외로워야 주 바라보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야 믿음의 손을 내밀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나 거친 광야 속에도 내일을 품은 자에게는 광야의 길을 내게 하시고 사막의 강을 내게 하시고 타조도 신앙도 여러분을 존경케 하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하사 기적을 이루시는 거예요. 여러분, 반복되는 실패와 절망 앞에 고개를 떨구고 내일이라는 소망을 내 가슴속에 도려내어버리고 우연이라는 이름 앞에 여러분의 나머지 인생을 내맡기면 여러분 이미 마귀한테 진 거예요. 마귀는 자꾸만 내일을 빼앗아 가려 합니다. 넌 인생 별거 아니야. 그냥 적당하게 즐기다가 살아. 그냥 네 배나 채워. 세상 믿을 놈 없어. 다 울타리를 쌓아라. 경비를 세워서 네가 벌어놓은 거 이거 지켜내라. 그런데 지켜지지 않아. 행복이 오지 않아. 집구석에 썩어 문드러지고 자식들이 무너지고 망가지고 이 슬픔을 안고 죽음을 기다리는 사람, 죽음을 기다리게 하는 것이 마귀 짓이야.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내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일을 꿈꾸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천국이 어디 있어? 죽으면 그뿐이지. 여러분, 이 생각을 자꾸 불어넣습니다. 그러지 않은 시대가 없어요. 고린도 교회 안에도 내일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항구 도시다 보니까, 타락한 도시다 보니까 죄된 삶을 살다가 주 앞에 오니까 부끄럽고 두렵고 그러니까 아예 자신들의 어둠을 감추려고 내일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럴 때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견실함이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아니함을 아니라. 그리고 로마서 십이 장 십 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하라. 이게 뭐예요? 내일을 가진 사람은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내일을 가진 사람은 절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욱 주를 바라보고 헌신한다는 거예요. 크게 고백합시다. 주여, 제 가슴 속에 내일을 주세요. 아멘. 내일을 품어야 돼요. 저는 목회하면서 내일을 잃어버리고 목회한 적이 있습니다. 너무 쓸쓸하고 너무 외롭고 길이 보이지 않으니까 아침이 두려웠어요. 그때의 제 영적인 상태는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은 거죠. 울다가 몸부림치다가 하나님을 보게 되죠. 하나님을 보게 되니까 이걸 깨달았어요. 지금 내가 배고픈 것은, 지금 내가 어둠 앞에 서게 된 것은 어떤 특별한 하나님의 손길이 오지 아니하면 내가 이곳에서 빠져나갈 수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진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장으로 데리고 가는 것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내일 있는 사람은 훈련장으로 스스로 들어가는 거죠. 그때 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편한 삶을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배부름을 주세요. 하나님, 근심 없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되뇌이며 허탈한 가슴으로, 믿음 없는 허탈한 가슴으로 공허한 고백만 했던 제가 내일이 느껴지니까 기도가 바뀌더라고요. 하나님, 저는 훈련장으로 데리고 가세요. 나 죽, 죽이든지 살리든지 하나님 설마 죽이진 않겠죠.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고난의 현장으로, 연단의 현장으로 저를 데리고 가세요. 왜냐? 영어에 이런 말이 있어요. Practice makes perfect라는 말이 있잖아요. 훈련이 완벽을 만드는 거예요. 어? 트라이얼, 단련이 금보다 더 정한 믿음을 갖게 하는 거예요. 로마서 오 장 삼 절에 보니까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야고보 일 장 이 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언제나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다가오십니다. 언제 다가오시는지 아십니까?
이곳저곳 기웃거리고 이곳저곳 기대고 세상에서 길을 찾으려 할 때는 하나님은 눈을 돌리셔요. 반복되는 고통과 시련을 통하여 헛된 사람과 세상에게 꿈을 주고 희망을 주었던 헛된 희망들이 다 사그러지고 가장 초라하게, 가장 외롭게 경험으로 고백되어지는 이 한마디, 하나님 이젠 제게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며 눈을 들어 오직 헛된 희망을 버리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을 때 그게 고난의 끝자락이에요. 그때가 하나님의 때입니다. 육의 사람들은 그것을 절망이라고 말하죠. 육의 사람은 그것이 슬픔이라고 말하죠. 영의 사람은 그때가 하나님의 때입니다. 그때가 춤출 때이고 그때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 닥쳐 여러분이 끝이란 말하는 시간이 여러분에게 다가올지라도 낙심하지 말기를 원합니다. 그 시간이 하나님의 때임을 믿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온전히 하나님의 손을 잡았을 때 일하십니다. 돈도 떨어지고 사람도 떠나가고 희망이라는 불씨까지 다 꺼져버렸을 때, 영적인 살고 싶은 그 꿈이 움틀거릴 때 그 꿈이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쉽게 정상에 오려려 하지 마시고 반복되는 실패와 오랜 기다림으로 지쳐가고 있을지라도 영의 사람은 내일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어떤 모습으로 옷을 입고 어떤 시련을 당하고 어떤 환난을 당할지라도 이것을 누구 때문에 원망하며 지금의 외로움과 슬픔을 땜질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거 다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는 거라고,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아멘 합시다. 하나님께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단련하신다고요. 교회는 처음에는 위로가 되고 따뜻함이 되지만 그건 약자의 건성이에요. 교회는 영적인 훈련장입니다. 아기 때는 죽 먹이지, 이유식 먹이지, 여러분 김치도 먹어야 돼. 아멘. 가시는 생선도 먹어야 돼. 그래 커지는 거야. 단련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내일을 꿈꾸는 사람은 도전하는 거예요. 고백합니다. 믿음은 도전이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너 동서남북을 바라보아라. 그리고 종과 행으로 걸어봐라. 그러시면서 네 눈에 들어오는 땅을 내가 너에게 주고 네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내가 너에게 줄 것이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온 천하에 다니며 뭐라고 그랬어요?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이게 뭡니까? 세계를 향하여 도전하라는 거예요. 문을 걸어 잠그지 말라는 거예요. 작은 편안함에 갇혀 살지 말라는 거예요. 안주하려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 눈을 더 크게 들어라. 그리고 발바닥으로 한번 걸어봐라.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주님의 마음을 가진 자입니다. 주님의 마음은 결코 한 동네에 머물지 않습니다. 주님의 눈은 온 세계를 향하고 있어요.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눈을 들어야 되고 도전해야 됩니다. 도전하지 아니하면 새 것 없고 모험하지 아니하면 창조 없어요. 우리가 도전하고 모험하려면 하나님의 눈을 가져야 되고 편안함을 뒤로 하고 풍랑이는 바다에 몸을 던져야 돼요. 우리가 지금 미국을, 미국이 두려, 부러워하는 나라가 됐지만 지금 많이 타락했지만 대영제국 영국이 전 세계를 제패할 때 큰 부유함이 오니까 교회가 타락하게 된 거예요. 그게 부유의 부작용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Puritan이라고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성도들이 타락한 교회상을 바라보면서 개혁하고 하려고 할 때 그 기득권을 가진 어둠의 세력들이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니까 개혁하다 하다 안 되니까 꿈을 꾸는 거예요. 우리 떠나자. 모든 기득권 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길을 떠나자. City upon the hill 하는 언덕 위의 도시를 꿈꾸며 메이플라워에 백오십삼 명의 몸을 담고 대서양을, 죽음의 바다 같은 대서양을 건너잖아. 어디로 갈지 모르고 어떻게 갈지도 모르고 하나님이 그 배를 어디에 머물게 해줄지 모를 그, 그 황량하고 파도 치는 큰 바다에 몸을 띄우잖아. 그리고 결국은 그 항해를 하면서 풍랑도 만나고 사람이 죽기도 하고 굶기도 하고 숱한 고난을 건너 미국 버지니아 주에 그 안착해서 그 겨울에 들어가서 그 고통 속에 예배하고 지금의 미국을 만들었잖아. 그 정신이 있어요.
도전 없이는 나라 없어요. 도전 없이는 새것 없어요. 지금 우리 교회들이 일어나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복음을 들고 온 천하로 도전해 가기를 원합니다. 기독교의 디엔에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성령 받고 좋으니까 문 걸어 잠그려 했을 때 하나님이 그곳에 핍박의 폭탄을 터뜨려서 유럽으로, 아프리카로, 아시아로 막 도망가게 만들었어요. 흩어지게 만, 도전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복음이 전 세계에 퍼지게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 교회가 유럽 교회를 닮아간다잖아. 미국 교회를 닮아간다잖아. 한때 선교하던 교회가 문을 다 걸어 잠궈요. 문을 걸어 잠그고 우리 잘 먹고 살자고 합니다. 이게 마귀의 생각이야. 문을 열어야 돼요. 도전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삶을 뒤엎으라는 뜻은 아니지만 항상 여러분의 가슴 속에 내일을 향한 꿈들을 가져야 돼. God always gives us a better day. 이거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더 나은 내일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일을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내일을 꿈꾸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 있잖아, 편안하게 이불 덮고 자는 그 자리를 불태우고 애굽을 버리고 너 내일을 위하여 광야에 들어가지 않겠니? 광야에는 물이 없어. 마실 음식도 없어. 몸을 뉘울 이부자리도 없어. 하지만 너 내일을 위하여 그곳으로 가지 않겠니? 묻습니다. 근데 가면 하나님이 구름 기둥 주셨고 불기둥 주셨고 만나를 주셨고 하나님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디나 계십니다. 우리가 만약에 내일을 포기하고 지금 작은 편안함에 취해서 나 이렇게 살다가 죽을래 한다면 이미 우리는 내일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내일을 위하여 조금 더 허리띠를 졸라매고 내 편안한 삶을 버리고 바다를 건너지 않겠습니까? 더 나은 가치, 영혼 구원을 위하여 비행기를 타시지 않겠냐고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육체는 아무리 편안함에 두어도 만족 없어요. 거룩함을 위하여 내놓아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내일을 주세요. 내일을 위하여 강을 건너게 하시고, 내일을 향하여 산을 오르게 하시고, 내일을 향하여 바다를 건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그 사람을 찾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홀로 창가에 비치는 별빛과 달빛을 바라보고 내 몸 간신히 움직일 작은 감옥 속에서도 그 창살에 비치는 달을 보고 꿈을 꾸었던 요셉처럼 그렇게 내일을 갈망하지 않겠냐고요.
그 꿈이 요셉에게 자유를 주었고, 그 포기되지 않은 꿈이 요셉으로 하여금 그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게 하셨고, 그 요셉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어 그 가지가 담장을 넘어 자기 민족과 나라와 열방을 살리는 축복의 중심이 되는 거잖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것 가지고 뭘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심어놓은 꿈을 쓰시는 거예요. 포기되지 않는 꿈. 여러분, 지금까지 걸어온 길들이 힘드시, 힘드셨고 위로받아도 충분할 만큼 아픈 시간들이 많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편안한 이불 속에 들어가 죽음을 기다리라고 그렇게 훈련하셨겠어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더 넓은 세상 가라고, 더 새로운 세상을 향하여 나래짓을 하라고, 더 높은 곳을 향해 눈을 들라고 주님은 훈련하시는 거예요. 도전하세요. 아멘. 그리고 희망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이 정해놓으시고 예비하신 내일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내일의 주인공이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속에 내일이 있기를 원합니다.